아, 솔직히 말해야 돼요, 형. 진짜. 아, 저는 저 거짓말 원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 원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예요. 예, 저는 진짜로. 자, 일단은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하고 갈게요. 그 나이랑 그리고 키, 몸무게, 성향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나이는 28살이고 키는 177, 몸무게 77, 성향은 top B.
아, 형 그러면은 궁금한 게 있는데 형 bottom도 하세요?
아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해서 형을 섭외하게 됐었냐면은 저희가 이제 시청자 게스트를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전부터.
음.
근데 이제 그걸 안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계속 밀리고 밀려서. 근데 딱 시청자 게스트 할 때 두 명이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 두 분 중에 이제 형이 먼저 채팅창에 들어오셔서 <laughs> 먼저 들어오시는 분을 하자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매니저 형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제 초대 드린 거예요. 매칭은 저희가 못 해드리지만 그래도 대충 형 원래 이상형이 뭐예요?
연예인은 이재훈 스타일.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구체적인 이상형 같은 거.
어, 키는 177에서 80 정도고, 몸무게는 그냥 딱 스탠 정도.
음.
얼굴적으로는 너무, 너무 잘생기거나 그러면 좀 부담스러워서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딱 봤을 때 부담 없는 얼굴 좋아해.
자, 이 중에서 골라주시면 돼요. 자, 노출 남규 대 건우.
지금 내 기분이 그래.
<laughs>
저 건우님 할게요.
저는 벗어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벗어서 안 되는 거예요.
대만 남규 대 정모예요. 이번에 옷 꽉 매고 있어요. 가방까지 메고 있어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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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무슨 말 하려고 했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진짜 저는 진실을 원해요. 나는 가식 원하지 않아, 나는.
진실로?
네, 네.
진실로 할게요. 저 대만 남규.
꼭 그렇게.
다훈이와 용진이. 근데 벗은 걸 안 좋아한다 그랬는데 사진이 이거밖에 없어서.
용진이.
잠깐만, 아니 형 벗은 거 싫다며요. 씨씨님이랑 현철님.
어... 현철님.
자, 다음
건우님 할게요.
건우님.
네.
자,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 일단은 평소에 현철이도 이상형이긴 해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누구 고르실 건가요?
대만 남규.
아니, 고민할 거예요, 형? 자, 다음입니다. 드디어 결승이에요. 결승이에요, 여러분들. 다른 것도 아니고, 아, 또 건우랑 붙었네.
건우님.
두 번째입니다. 네, 남영님과 건우님.
남영님.
어? 자, 다음. 노바님 같은 <laughs> 남주혁 같은 남. 자, 누구 고르실 건가요?
남규님.
오, 알겠습니다. 일단 남주혁을 골랐어요.
아니, 남규님.
예. 다운이와 대만 남규.
남규님.
자, 이거는 되게 어려운데 남주혁과 남영이 형. 아, 솔직히 말해야 돼요, 형. 진짜. 아, 저는 저 거짓말 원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 원하지 않아요. 저는 진짜예요. 예, 저는 진짜로.
남규님.
자, 다음. 자, 요새 가장 핫한 정로 대만 남규예요. 누가 이길까요, 과연? 솔직한 그걸 원합니다.
정루님.
아니, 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네.
형, 이거 거짓말인 거 들켰어요. 아니, 진짜 저는 진실을 원해요. 난 가식 원하지 않아, 나는.
진실로?
네.
진실로 할게.
네.
저 대만 남규.
<gasps> 대만 남규랑 남주혁. 아, 되게 어렵다, 이거는.
대만 남규.
자, 콜라는 원샷, 연장은 방송 연장, 그리고 쉴드는 줄어드는 거, 꽝, 그리고 말 그대로 꽝. 캡처는 원하시는 포즈 3초 동안이에요. 어떤 포즈든.
사파라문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 1번으로 10번.
사파라문이라고 네 글자 써주면 됩니다. 네. 자, 일단 일어나서 엉덩이로 이름부터 쓸게요. 자. <laughs> 아, 나는 추지 말라고? 그럼 일단 뭐 포즈를 먼저 하실래요? 섹시 아. 멈추면은 두 개예요. 트름 나오세요?
나오네요, 이게. 안 나올 수가 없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오, 귀엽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